N자형 하락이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N자형 반등이 나오니까 머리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거죠. 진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일전에 공부했던 헤드앤숄더형, 이때 시간이 모자라 가지고 역헤드앤숄더를 공부를 못했습니다. 오늘은 역헤드앤숄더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 건데, 전에 이제 공부를 한번 했기 때문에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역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형 패턴은 꼭 알아야 됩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자주 나오는 패턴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단기 저점을 잡을 때는 이렇게 이중바닥이 나옵니다. W자라든지 뭐 짝꿍댕이, 단기 저점을 찍을 때는 이중 저점이 만들어지면은 단기 저점이 만들어져요. 하락이 나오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다시 밀렸다가 되밀려 가지고 상승이 나올. 역헤드앤숄더는 추세 상승을 하다가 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 만들어지는 게 헤드앤숄더입니다. 반대로 역헤드앤숄더는 일반적일 때는 잘 안 나오는데, 종목이 악재가 나왔잖아요. 악재가 나오다가 그 악재가 현실화되면, 악재가 노출되면서 급락이 나와요. 급락이 나오고 악재가 이제 소멸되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죠. 악성 매물이 나왔다가 반등을 주는 겁니다. 이럴 때 만들어지는 게 우리가 역헤드앤숄더거든요. 이 그림처럼 패턴을 보는 게 이 패턴이 어느 구간 때 나오는가를 잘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근데 종목이 악재가 나왔다가 급락이 나오고 그 악재가 노출되면서 소멸되면서 기술적 반등으로 이어지면서 저점을 찍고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급락이 나올 때 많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또 악재가 나오고 악재가 노출되고 나면 공포심이 쌓여 가지고 그냥 뇌동매매를 많이 하거든요. 뭐 일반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뭐 기관과 외국인들도 로스 컷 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손실이 나오면 그 기업의 펀더멘탈 가치와 상관없이 일단 매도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매도세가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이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만 딱 공부해 놓으면 내외적인 악재가 나온다든지 지수가 급락이 나온다든지 추세 하락에서 저점을 잡을 때 많이 나옵니다. 지수 분석할 때라든지 해외 증시라든지 지수를 분석할 때도 자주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대형주에서도 자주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은 기본적으로 알아놓으면 뇌동매매로 급락 최저점에 파는 일은 없다. 그걸 반대로 역이용하면은 최저점에 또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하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요. 이 구간에서 이제 악재가 노출이 되는 거예요. 기업이든 뭐 글로벌 악재든 뭐 국내 악재든 뭐 악재가 나오고 나면 반대 매매라든지 실망 매물이라든지 손절 매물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고, 그리고 악재가 나오면서 악재가 소멸이 되니까 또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극한의 공포 구간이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공포 구간에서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조정을 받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을 때 요 맥라인이라 그래서 이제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은 이제 추세 상승으로 돌리는 흐름이죠. 진바닥을 잡는 패턴이 역헤드앤숄더다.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하고, 헤드앤숄더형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죠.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가 급락이 나오는 거죠. 급락이 나왔다가 N자형이 만들어지면서 N자형 하락이 나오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N자형 반등이 나오니까 머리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거죠. 그만큼 매도자도 많고 매수자도 많다라는 거예요. 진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주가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구간에서 대부분 손절매를 많이 해요. 견디다 견디다 못 팔다가 던지면은 그게 이제 저점이 돼버리는 거죠. 하락이 나오다가 여기서 이제 급락이 나오는 거죠. 급락이 나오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다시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눈으로 익히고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차트를 계속 보시다 보면 N자형이 이렇게 나오고 다시 반등 나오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저점을 만들면 우리가 일반적인 거는 이중 저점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중 저점을. 자, 차트를 뒤집어 볼게요. 자, 차트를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다시 밀렸다가 다시 상승이 나오고 밀렸다가 이렇게 하면 뭐가 됩니까, 여러분? 헤드앤숄더형이 되잖아요. 이걸 뒤집으면 역헤드앤숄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N자형 상승이 나오고 N자형 하락이 나온다. 헤드앤숄더. N자형 하락이 나오고 N자형 상승이 나오면 이 구간은 공포 구간이다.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차트를 조금씩 돌려 보시면은 눈에 이제 익히시면은 될 거예요. 제가 처음에 이제 역헤드앤숄더를 만들 때 하이닉스를 뒤집은 차트에서 제가 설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뒤집으면 거꾸로 하면 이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온 거예요. 앞전에 제가 역헤드앤숄더를 안 올려드렸는데 회원님께서 좀 올려달라고 해서 뭐 간단하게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